저는 지방에서 올라온 인테리어 업을 하고 있는 오정섭이라고 합니다. 인테리어 업을 하다 보니까 기존에는 영업 쪽을 전혀 몰랐었는데 이제 많이 어렵다 보니까 대표님 책을 읽고 알게 되어 가지고 오게 됐거든요. 제가 블로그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이 교육을 받고 나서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지금도 간간히 상위 노출도 되는 것 같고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마케팅을 전혀 몰랐었는데 이런 세상이 있구나 그런 것들 많이 알게 됐어요. 도움도 많이 되고 이 교육을 받고 나니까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많이 도움이 되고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